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5일 광복절 금요일 뉴스데이 시작합니다.
광복 80주년인 오늘 광화문에선 21대 대통령 국민임명식도 함께 열립니다.
당선 다음 날 바로 임기를 시작했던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두 달여 만에 국민들로부터 임명장을 받게 됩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제21대 대통령 국민임명식은 오늘 저녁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립니다. 공식 명칭은 광복 80년 국민주권으로 미래를 세우다. 내란 극복의 중심에 국민이 있었던 만큼 대통령 임명장도 국민이 수여합니다. 80명의 국민 대표가 자신이 직접 쓴 이재명 대통령의 임명장을 하나씩 갖고 무대 위로 올라 무대 중앙 구조물에 거치하기로 했습니다. 국민대표에는 독립운동가 모견욱 지사의 1945년 8월 15일생 아들과 이국종 국군대전병원장, 올해 칸 국제영화제 학생부문에서 한국 최초로 1등상을 받은 영화감독 허가영 씨 등이 포함됐습니다.
민주주의, 경제 성장, 과학기술, 문화, 스포츠 등 각 분야에서 세계적 성과를 거둔 분들과 우리의 일상을 담담히 챙겨온 평범한 시민들, 함께 잘 사는 세상을 위해 애써온 분들입니다.
행사에는 정치, 경제, 사회, 노동 등 다양한 분야 인사들과 추첨으로 선정된 국민 3,500명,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인 권양숙 여사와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가 참석합니다. 다만 국민의힘 소속 정치인들은 이번 8.15 광복절 사면에 항의하는 뜻으로 불참을 결정했고 이명박, 박근혜 등 전직 대통령들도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행사에 앞서 저녁에는 청와대 영빈관에서 만찬이 열리는데 한국에 상주하는 외교사절과 국제기구 대표, 국내 6개 경제단체장 등이 초대됐습니다. MBC 뉴스 정상빈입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가 오늘 새벽 광복절 특별사면으로 석방됐습니다. 지난해 12월 자녀 입시 비리 등의 혐의로 징역 2년의 실형이 확정돼 수감됐던 조 전 대표는 242일 만에 석방되면서 자신의 사면이 검찰 독재가 종식되는 상징적 장면의 하나로 기억될 거라며 국민의힘 심판과 민주진보진영 연대를 언급했는데요. 조 전 대표의 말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사면 복권과 석방은 검찰권을 오남용해온 검찰 독재가 종식되는 상징적 장면의 하나로 기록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님도 성공한 대통령이 되셔야 합니다. 현재 여전히 윤석열과 단절하지 못하고 윤석열을 비호하는 극우정당 국민의힘은 다시 한번 심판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민주진보진영은 더욱 단결하고 더욱 연대해야 합니다. 복당 조치가 이루어지면 더욱 겸허한 마음으로 더욱 낮은 자세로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소극적인 태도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강제구인에 실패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서울구치소가 이번엔 윤 전 대통령에게 휴대전화를 사용하도록 특혜를 줬다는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이례적으로 윤 전 대통령 면회자에게 휴대전화 반입이 허용됐고 그 휴대전화가 윤 전 대통령에게 전해지기까지 했다는 건데 법무부는 서울구치소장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이준범 기자입니다.
지난 1월 현직 대통령 신분으로 공수처에 체포된 뒤 구속이 취소되기까지 52일 동안 서울구치소에 머물렀던 윤석열 전 대통령. 이 기간 동안 348명을 접견해 접견 시간만 395시간 18분에 달했습니다. 법무부가 당시 윤 전 대통령이 구치소 안에서 특혜를 받은 구체적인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강의구 당시 제1부속실장이 윤 전 대통령을 면회하면서 휴대전화를 가지고 들어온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면회자가 휴대전화를 가지고 구치소에 들어가는 건 관련법에 따라 엄격히 금지돼 있습니다. 하지만 강 전 실장은 면회 당시 반입한 휴대폰을 윤 전 대통령에게 건네기까지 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구치소에 수감된 피의자가 휴대전화를 사용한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 이 같은 특혜 사실을 확인한 법무부는 김현우 서울구치소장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법무부는 윤 전 대통령 수용 처우와 관련해 제기된 문제에 대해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내렸다고만 설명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구치소 특혜 논란은 특검의 강제 구인이 무산되며 본격적으로 제기됐습니다. 내란 특검이 3차례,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은 체포영장까지 발부받아 2차례 시도했지만 이뤄지지 못하면서 구치소가 소극적인 거 아니냐는 비판이 나온 겁니다. 이후 법무부는 내부적으로 조사에 착수해 1차 구속 당시 특혜가 있었던 정황을 여러 건 포착해 사실관계를 확인해왔습니다. 다만 재구속된 이후로는 구치소 안에서 특별 대우는 없었다고 결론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무부는 여기에 더해 윤 전 대통령의 접견도 일반 수용자와 같은 공간에서 이루어지도록 조치했습니다. 그동안 서울구치소는 수용자 안전관리를 이유로 동선을 분리하기 위해 윤 전 대통령에게만 별도의 접견 공간을 제공해왔습니다. MBC 뉴스 이준범입니다.
김건희 씨가 구속 이후 첫 특검 조사를 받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과 달리 특검의 출석 요구엔 바로 응했지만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조사가 오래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푸른색 법무부 호송차가 특검 사무실 건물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구속된 김건희 씨를 태운 호송차입니다. 김 씨는 오전 8시 38분쯤 수감돼 있던 서울 남부구치소에서 출발했습니다. 김 씨의 의사대로 수영복 대신 사복을 입고 이동했는데 수갑을 찬 상태였습니다. 차량은 1시간쯤 뒤 광화문 인근 특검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특검은 명태균 씨의 여론조사 무상 제공 의혹과 관련한 조사를 진행했는데 신문을 받기 전 김 씨는 짤막하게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의사를 밝힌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구속 뒤 첫 조사는 오후 2시 10분쯤 끝났습니다. 오전 11시 반부터 낮 1시 반까지 휴식 겸 식사 시간이 주어진 걸 감안하면 실질적으로 김 씨가 조사를 받은 시간은 2시간 10분가량입니다. 변호인단은 김 씨가 휴식 시간에 다시 남편하고 살 수 있을까, 다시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라는 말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의혹별로 여러 차례 김 씨를 불러 조사하겠다는 방침을 세운 특검은 김 씨에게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출석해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 측은 그날 오전 10시 반 변호인 접견을 마치고 출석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혀왔습니다. 김 씨의 변호인단은 김 씨가 구속영장 신문 당시에도 식사를 하지 않았고 구치소 입소 뒤엔 거의 끼니를 먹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건강 문제로 다음 주 대면 진료를 예정하고 있다고 밝힌 만큼 김 씨가 조사에 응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